Marco English.
안녕하세요. 마르코 영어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재밌는 영어회화 한번 가볼까요? 보겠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어, 지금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미국의 헤어샵이죠. 지금 수많은 여성분들이 지금 많은 머리를 지금 손질받고 있습니다. 파마도 하고 어, 무슨 뭐 염색도 하고요. 재밌는 사진이죠. 재밌는 풍경이에요. 자, 그럼 오늘 여기 표현에서 어떤 걸 공부를 할까요? 한번 알아볼까요? 자, 너 간지난다. 너 간지나. 정말 멋있어. 라는 표현인데요. 어, you look so nice. You look better than before 하는 것처럼 전보다 더 아름답거나 너 정말 좋다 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표현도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재밌는 표현 없을까요? 미국인들이 좀 굳어져 있는 슬랭 같은 표현 있을까요? 자, 어떻게 영어로 말할 수 있을까요? 가보겠습니다. You look fly. You look fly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누군가의 스타일이나 생각, 행동이 정말로 멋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밑에 한번 스타일을 한번 볼까요? 밑에 어, 친구가 옷을 새로 사서 입었는데 정말로 간지가 난다 라는 거예요. 정말 간지난다 라는 표현이에요. 우리도 우리 흔한 일상 대화에서 어, 너 정말 멋있네 라는 하면은 정말 식상한 표현이죠. 하지만 어, 간지나는데? 라고 하면은 되게 좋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이 표현을 잘 쓰면은 되게 좋은데, 자, 보겠습니다. 대화문을 통해서 볼 거예요. A, B, C 세 사람이 나와요. A를 보겠습니다. Mike, Mike, are you going to cut your hair? 너 지금 머리 자르러 가고 있니? 물어봤어요. B가 그러겠죠. 나 지금 갈 거야. 자, Yes, yes, I'm going to hair shop before leaving for Busan. 나는 부산 가기 전에 헤어샵을 갈 거야 라고 지금 말을 했고요. 그 다음에 I'll be more beautiful than now. 그래서 나는 지금보다 더 멋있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A가 그렇죠. 어, 지금보다 더 멋있어질 거라고? 어, 얘 봐라, 얘 봐라. 응? 멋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 대화가 나올 거예요. 그러기 전에 이제 C라는 친구와 이제 대화를 진행하죠. 뭐라고 했나요? 음. 그러면 let's meet together then, shall we? 그러면은 머리 자르고 나서 그때, 머리를 자르고 나서 그때 together 함께 만나자라는 건데요. 여기서 좋은 표현 하나 알아보겠습니다. Let's 라는 거는요. Let us 동사 원형이 옵니다. Let us 동사 원형. Let us의 줄임말이 let's고요. 그 다음에 동사 원형 meet가 나왔어요. 함께 가자. Shall we? Shall은 뭐뭐 해야만 한다 라는 조동사인데요. 뒤에 이제 부가의문문처럼 shall we? 우리 한번 해볼까요? 만나볼까요? 하는 것처럼 끝에 문장 끝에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A가, 그러, A가 그러죠. 어, 얘가 얘가 어?
전보다 멋있어지려고 하네? 그렇다면은 wow, you look fly. 너 정말 간지나는구나. 정말 멋있는 학생이로구나. 라고 지금 대화가 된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actually, I need to have my hair done too 라고 했는데요. 자, wow, 너 정말 멋있고 그 다음에 사실 나도 필요해요. To have my hair done. 자, 이건 뭐냐면은 have는 사역 동사입니다. 사역 동사. 선생님, 사역 동사가 뭐죠? 사역 동사라는 건 자, 목적어가 동사하게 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나의 머리를 done, 되게 할 거예요. 하는 것처럼 이 done은 뭐냐? cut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 나의 이 머리가 cut 하는 것처럼 손질이 되게 함을 원한다. 나 또한 즉 헤어샵을 갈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B가 그랬죠. 오케이, then 그때 근데 음, why don't we make a reservation first? 우리 먼저 예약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 뭐 여행을 떠나야 되니까요. C가 그렇죠. 어, that sounds good. 음, 좋은 생각이야. 라고 지금 하면서 일상적인 친구들의 대화가 있었습니다. 자, 보게 되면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You look fly. You look fly. 여러분들이 여행을 가든 어, 학교에 있든 친구가 정말 멋있거나 정말 멋진 공연을 봤을 때 You look fly 라고 하시면 되게 멋있고 간지나는 표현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참 유용한 표현이죠. 많이 많이 쓰도록 해보세요. 자, 오늘의 영어회화 여기까지였습니다. 마르코였습니다.
Marco English.